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같이 볼 자료는 음, 제목이 대학교 공사지로서의 포천에 대한 일고찰인데요. 당신께서 보내주신 이 자료, 이게 포천이라는 지역을 두고 어, 고대사의 어떤 중심지, 특히 뭐랄까 대학 같은 교육기관이 있었을 가능성까지 탐구하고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이게 포천의 역사를 좀 흥미로운 시각으로 파고드는 글이죠.
네, 그래서 이 글을 통해서 포천이 왜 이런 고대사의 중심지로 이야기가 나오는지, 또 근거는 뭔지, 어, 그리고 반론은 없는지 이런 것들을 좀 자세히 보려고 합니다. 상당히 흥미로운 주장들이 많던데 바로 시작해 볼까요?
좋습니다. 우선 이 자료는 포천의 그 지리적 위치, 이게 중요해서 고대 대학 공사지 후보가 될 수 있었다. 이렇게 주장을 시작해요. 근데 이게 또 너무 나간 해석 아니냐 이런 지적도 같이 하면서 다른 후보 도시들 이야기도 살짝 하고요.
네, 그 대학 공사지라는 표현부터가 사실 좀 현대적인 해석일 수 있다는 거죠. 고대에 뭐 어떤 형태의 교육이나 인재 양성기관이 있었을 수는 있겠지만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대학하고는 당연히 달랐을 테고요. 포천의 그 지리적 이점, 뭐 한반도 중심부에 있다, 교통이 좋았다 이런 것들이 어떻게 이런 주장으로 연결되는지 어, 그 논리 과정을 좀 봐야겠죠.
그렇죠. 지리적 이점만으로 대학을 바로 연결하기엔 좀 점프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런데 여기서 이야기가 더 나아가요. 포천이 혹시 고조선 수도, 그 왕검성이었을 가능성까지 제기합니다. 근거로는 뭐 회암사지 암각화라던가 반월성지, 우상석 이런 유적들하고 관련 설화들을 들고 있거든요.
아, 왕검성이요. 그 위치는 정말 의견이 많죠. 뭐 평양이다, 아니다, 요동이다. 근데 맞아요. 학설이 정말 분분한데 이 자료는 딱 포천을 지목하는 거죠. 회암사지 암각화 같은 경우는 그게 뭐 고조선 시대 천문도일 수 있다. 이런 해석까지 덧붙이면서요.
음, 물론 그런 유적이나 설화들을 근거로 제시하고는 있습니다만 이게 근데 왕검성이랑 직접 연결된다는 뭐랄까 명확한 고고학적 증거라고 보기는 조금 어렵지 않나 싶어요. 아시다시피 학계 정설은 아니고요.
그렇죠. 정설은 아니라는 점은 분명히 해야겠네요.
네, 그래서 이건 좀 신중하게 봐야 합니다. 다른 사료나 고고학적 증거랑 이렇게 교차 검증을 해봐야 하는 부분이죠.
왕검성 위치가 그렇게 논쟁적인데 이 자료는 왜 굳이 포천설을 이렇게 좀 강조하는 걸까요?
글쎄요, 뭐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아마도 이 포천이라는 공간이 가진 어떤 역사적 의미? 이걸 좀 극대화하려는 시도일 수도 있고요. 실제로 여기서 이야기가 더 과거로 갑니다. 이번엔 단군 신화랑 연결되는 배달나라 중심지였다. 이런 주장까지 나와요.
배달나라요. 이야기가 정말 커지는데요.
네, 뭐 기원전 이천삼백 년경이다. 반월산맥 같은 지리적 근거, 심지어 뭐 알타이어족이랑 언어학적으로 연결된다. 이런 추정까지 동원되거든요.
와, 알타이어족까지.
그죠?
이런 주장은 아무래도 좀 특정 민족주의적인 역사관하고 연결될 여지가 있습니다. 자료에서도 뭐 중국이나 일본 학계의 반론, 예를 들면 뭐 한족 이동설 같은 것도 언급은 해요. 균형을 잡으려는 시도는 보이는데 그래도 배달나라 같은 개념은 사실 실증적인 역사 연구라기보다는 약간 신화 해석에 가깝다고 봐야겠죠.
음, 언어 구조 변화 같은 것도 언급되던데요. 에스오브이에서 에스브이오로 바뀌었다는.
아, 네. 그 언어 구조 변화요. 주어, 목적어, 동사 순서에서 주어, 동사, 목적어 순서로 바뀌었다는 건데 이게 언어학적으로는 굉장히 중요한 변화일 수 있거든요. 언어 계통이나 이동을 보여주는 단서가 될 수도 있고요. 근데 이게 워낙 복잡하고 방대한 증거가 필요한 영역이라서요. 이 자료에서 제시하는 것만으로는 판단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매우 전문적인 영역이기도 하고요.
그렇군요. 상당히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할 부분이네요. 그럼 다시 포천의 구체적인 장소들로 돌아와서요. 반월성이나 청성산, 화엄사지 같은 곳들이 왕검성 주장을 뒷받침한다고 설명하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봐야 할까요? 특히 화엄사지는 중요문화유산이라고 강조하고요.
네. 그 유적들 자체는 당연히 중요하죠. 포천의 역사를 이해하는데 아주 중요한 단서들인 건 맞습니다. 특히 뭐 화엄사지 같은 경우는 그 규모나 출토된 유물들만 봐도 연구 가치가 굉장히 높고요. 하지만 그 유적들이 발견되었다는 사실이랑 그게 곧 왕검성이나 배달나라 같은 아주 거대한 이야기와 직접 연결된다는 건 좀 다른 문제예요.
아, 연결고리가 명확하지는 않다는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하지만 그 유적들 자체가 포천이라는 지역이 그냥 평범한 곳이 아니라 상당히 깊은 역사를 가진 공간이라는 걸 보여주는 증거는 되는 거죠.
이렇게 포천의 아주 먼 옛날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어, 좀 아이러니하게도 현재의 포천, 특히 그 디엠제트 접경 지역이라는 현실과 딱 연결되는 지점이 보이는 것 같아요. 자료 마지막 부분에서도 이 점을 언급하면서 포천의 역사적 가치를 제대로 알리고 이걸 문화 관광 자원으로 활용해야 한다 이렇게 강조하더라고요.
이 고대사의 중요한 중심지였다는 게 사실로 밝혀진다면 어, 이건 그냥 과거사 연구에서 끝나는 게 아니죠. 한국사 서술 자체가 바뀔 수도 있는 거고 또 지금의 이 분단 현실하고 맞물려서 굉장히 복합적인 의미를 던질 수 있거든요. 뭐 북한 지역과의 역사적 연관성 같은 문제도 나올 수 있고요. 결국 중요한 건 역사적 사실을 밝혀내는 것과 함께 그 의미를 현재와 미래에 우리가 어떻게 연결하고 해석할 것인가, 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희는 당신께서 공유해 주신 자료를 통해서 포천이 어쩌면 고대 한반도의 숨겨진 중심지였을지도 모른다는 정말 흥미롭고 또 어떻게 보면 좀 논쟁적인 주장들을 살펴봤습니다. 지리적 분석부터 유적, 설화까지 정말 다양한 근거들이 제시됐었죠.
네, 물론 뭐 예, 앞서 말씀드렸듯이 아직은 가설 단계인 주장들이 많고 어, 명확한 증거는 부족한 상황입니다. 다른 학설과의 비교 검토, 그리고 더 많은 고고학적 발굴이나 문헌 연구가 당연히 필요하겠죠. 하지만 당신께서 한번 생각해 보실 지점은 이 주장이 맞냐 틀리냐 그 자체보다도 왜 하필 포천이라는 이 공간을 중심으로 이렇게 거대한 역사 이야기를 만들려는 시도가 계속 나오는 걸까 하는 점일 수 있어요. 그만큼 포천이라는 땅이 품고 있는 어떤 역사적인 층위나 잠재력이 깊다는 걸 보여주는 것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정말 흥미로운 탐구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네요. 만약, 정말 만약에 포천이 실제로 고대 한반도의 중요한 중심지였다는 것이 명확히 밝혀진다면요. 오늘날 이렇게 남북으로 분단된 현실 속에서 우리는 이 역사적 사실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또 해석해야 할까요? 당신의 생각은 어떠신가요?